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들의 전쟁을 해볼 거예요.
네.
제가 뭐 능력을 알아서 뽑아주려고 했는데 서버 렉이 걸려가지고 안 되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미너스.
다들 왜 이렇게 정장을 입고 있어, 나?
네?
아, 나, 나 그냥 옷인데.
어이, 아니.
자, 지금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 나 이거. 나 요거. 나
나,
나 여기, 여기, 나 여거.
이, 나, 나, 나 요거, 나 요거, 나 요거, 나 흰,
나 보라색.
나 이거 내가 보라색.
나, 나 흰, 나, 나 파랑색.
아하, 나 이건 파란색. 나, 나 초록색.
나 파랑색, 나 파랑색.
자, 그러면 전 주황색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파랑색 가도록 하죠.
학교 준비.
아, 나 썩었어. 어, 뭐야. 아, 나 쓰레기다, 진짜, 이거. 와.
전 이건, 야, 이거 하늘 색깔 누가 했어?
나 옛...
저요. 제가
저 노랑 색깔입니다.
그래요.
아, 꺼져! 왜?
안 떨어져, 어차피.
아, 진짜! 왜 보냄!
아, 시끄러워.
네 목소리가 정말 커.
입 좀 다물어.
안 떨어진다고 바보 새끼야.
시끄러운 거
꾸레님, 뽑으셨어요?
네.
나, 나, 나 근데, 저,
근데 왜 아이템 남아있어요?
네?
아이템 남, 남아있는데요?
왜, 왜 저 아이템이 없는데요?
님이 안 뽑, 님이 안 가.
전 안 뽑았어요, 저는.
저, 저 상자 안에 뭐, 박, 뭐, 없던데?
아이템 왜 안, 안 뽑아가요?
저, 저 노란색 양초밖에 없는, 없는데?
아이씨, 네.
그래, 금블럭 누구냐? <laughs>
나다.
저, 저 빨간 색깔 다시 뽑을게요. 없어요.
아니, 안 돼, 안 돼.
없었는데, 아이템이.
안 돼. 일로와.
아이템이 없었는데?
말고 닥치고 있어.
아이템이 없다니까요?
아니, 닥치라고.
야, 그냥 이거 redstone 횃불 없는데? 나 가야 돼.
그냥 가. 갈라.
야, 여기로 와.
당신들 옆으로 가.
야, 나! 너, 나.
아, 그냥 뛰어가는 게 더 낫겠다.
하기. 오, 됐다! 빨리, 빨리, 빨리!
아, 먼저 가.
야, 뛰어가는 게 더 낫겠다.
같이 가야지.
먼저 가.
뛰어가는 게 더 빠른 님들.
가?
아, 뛰어가는 게 더 빠르대.
아!
아, 간다, 간다, 나 간다.
근데 죽을 수도 있는 잡!
나 간다. 아.
꼬꼬대! 근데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롤러코스터를 타고 가줍니다.
안 돼, 떨어졌어. 나도 롤러코스터 타고 가야지.
내가 너 밀어줄게.
내 연구, 연구, 연구 없대.
아이, 비켜, 이 씨땡아. 왜 안 올라가?
네,
왜 카트를 여기다 놔두고 갔어, 이씨.
루미너스님.
루미너스 혁명단 엘리시아 각성.
빨리 가.
아, 야, 야, 엘리시아. 우리, 엘리시아 각성 그거.
야, 닥쳐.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인데?
엘리시아 각성시키러 가고 싶어.
루미너스.
루미너스.
엘리시아 각성 존나.
같이 가자.
아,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해봤어요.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처분.
잠시만, 여기 떨어지면,
같이 가자, 부샤야.
그래.
빨리 와야지 내가 가지.
전 돼지 새끼. <laughs>
뭐 돼지 새끼?
이님이 욕이 너무, 노, 욕을 너무 잘해요. 욕을 하면 안 되는데.
맞아.
어떤 놈이 돼지 새끼라고 있냐?
지들이 더 잘하네.
니가 더 잘해.
맞아.
어떤 새끼가 돼지라고 돼지 새끼라고 있냐?
더 잘하네.
근데 지금 몇 시까지 그거 할 거죠? 그거 전쟁? 아, 아, 아
오, 조심해라.
어, 야, 이거
뜨거!
이거 뭐지?
이거 여기 곡괭이에서 내가 강구할게.
아 뜨거!
그래, 너 공부해.
야, 너 빨리 흙 파.
흙파자, 흙, 흙파!
아니, 너. 아니, 나무 캐지 말고 흙 파라고.
오씨!
나 이거 아는데? 나 이거 친구랑 많이 해봤는데?
너 가.
여기서 봐봐.
아니 가!
어?
아 spawner 존나 써요. Spawner 그만하시면 안 돼요.
그거 부숴 너가.
부셔, 그럼 니가.
아이씨, 개빡치네.
야, 빨리 이거 블럭 해야 돼, 이거는.
나무 깨야 돼, 나무 깨야 돼.
블럭 있는 나무는 그냥 깨.
소야, 다 점프할까? 우리 다 점프해볼까요?
우리는 소원 남겨놔야 돼.
이거 지금 소 spawner 다 부시고 있음.
점프. 야, spawner 부시면 어떡해.
아 진짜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아 진짜 너무 많이 나와요.
나무, 나무 일단 해가지고 나무 묘목 얻어가지고 해.
야, 하나만 부셔, 하나만.
아 그냥 버, 니들 떨어져. 떨어지셈요, 떨어지셈.
소가 사람이니?
왜 근데 능력이 없죠?
사람이구나.
오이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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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야, 묘목 얻었다.
날 위해 어?
이렇게 심어. 묘목.
<gasps> 고기다.
고기야, 빠이빠이.
아니.
난 이 흰색의 알털로 재밌는 것을 할 거야.
뭐임? 어디서 났어요?
안녕.
와다다다다다다.
바이.
안녕.
신들의 전쟁.
진짜 작업대 내가 만들었다. 만들지 마.
신들의 전쟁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겠네요.
야, 내 작업대 만들지 마라. 여기서 써. 어, 누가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거 뭐냐?
누가
야, 금괴 열여덟 개. 나무, 나무 좀.
나 물 있어, 나 물 있어.
이렇게 빨리 빨리요, 빨리요.
나무?
오, 금도, 금도 할 수 있어, 금.
거 거기 거기 redstone 위에 그거 있는 거 알죠? 그 그거 돌 돌도 돌 안에 거기 있어요. 그것도 있어요. 돌도.
하나 더 나한테.
난 돌캐로 가야겠어.
자, 선물.
있는 대로 다 캐. 넷, 넷, 다섯.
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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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아, 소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이 땡들.
죽여, 그냥 죽여.
자, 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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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 자, 하나, 둘, 셋, 자. 됐어. 아, 뭐해. 왜 내가 먹게 만들어.
왜 부샤님한테 왜 와라 하죠? 갑자기 궁금없이.
됐어? 받았어?
다이아 다섯 개겠다.
아, 이거. 님! 저 양털 좀 갖다 줄 수 있어요?
너 다이아 블록,
아!
다이아 블록 없어.
아, 다이아블록 있거든?
오우씨. 야, 우리 에메랄드 있어.
나이스 다이아!
네?
뭐요? 저거요?
오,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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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아, 근데 그거 깨면 안 돼. 그거 우리 생명이란 말이야. 우리 심장 같은 거란 말이야. 그거 깨면 우리 바로 끝나는 거야.
이거 조합대 만들지 마라.
그럼 에메랄드는?
님들 조합대 만들지 마셈.
에메랄드 안 돼.
뭔 소리야. 같은 팀이 아니니까 만들 수 있지.
아, 그러네.
너 보고 말한 거잖아.
아, 그래요?
돌곡괭이 만들었어. 내가 광고할 테니까.
네.
어, 나는 그 싸울게.
근데 저희 얼굴 공개 안 하나요?
내가 친구랑 많이 해봤어.
음.
너해?
나도 얼굴 공개.
야, 누가 지금
우리 뒤에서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있는 사람.
나 길이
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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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예요?
내가 레깅스 줄게.
아니야, 내, 나 죽였어. 왜?
양털이랑 다. 오!
오, 너구나, 너구나.
어, 저, 저!
미안해, 미안해.
제, 제가 이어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하면 돼, 나?
어, 너가 뛰어, 너가 뛰어.
이어드릴게. 저, 저쪽, 저쪽.
그래.
내가 길 이었을 때 너가 칼 만들어가지고 걔네들 죽여.
아, 누가 이렇게.
누가 이렇게 똥소리를 하니?
제가 한번 말하고 올까요?
아, 최성준이야.
진짜다. 힘이 나왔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
야, 소 다 죽일래?
맛있는 거 갖고 와. 돈 갖고 와, 천 원.
아, 치고 싶다.
누가 핫스팟 켰냐?
어. 됐어, 이제 너가 이어.
천 안 되겠지?
이스테스.
아, 정말 치고 싶다.
아, 진짜 저, 저 아이템 개 많은데. 다이아 여섯 개 있는데.
누가 핫스팟 켰냐?
뭐야, 저기, 저기, 야, 뒤에 조심해, 뒤에
내가 켰.
어, 연결돼?
조심해, 뒤에 조심하라고. 멈춰, 멈춰. 저기 있잖아.
까꿍.
누가 켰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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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고.
내가 켰.
가.
이어주셈, 님들.
응?
야, 님들 왜 근데 철갑옷이 있어요?
어, 다이아.
뭔 소리야?
금가보시자. 뭐
어.
니들 핫스팟 안 켰구나.
시끄럽다고 진짜.
아니, 시끄럽다고.
아, 저 병.
쇠가 새끼야. 괜찮아, 아직 템 있어.
그래.
부지리 멍청이.
오, 야, 와이파이잖아, 이거.
됐다, 나 다이아몬드.
아, 나
야, 근데 여기는 시작하는 거 없죠, 님?
응?
아, 진짜. 음, 나 저쪽 들어가야지.
아, 니 영상 찍고 있어?
그럼 나 룰, 이거 룰 파괴.
그래.
어?
뭐랬는지.
모르는지. 나 스폰 장소에서 나 죽였거든, 내가 쟤.
나 아까 다이아 칼 얻었는데.
다시 가세요.
아까 전 내가 소리 지른 거.
다 들려? 오, 오, 오.
이씨.
이거 안 되는 거지.
점프, 점프, 점프. 우리는 이제 다해.
야, 내가 다이아몬드 칼 가져왔어.
아, 뭘? 다이아몬드 칼을 가져와?
응.
내가 죽었어.
뺏었어. 내가 쟤 뺏었어.
근데 우리 거 안 썼어. 나 어디 있는지 알아. 우린 아주 진지하다.
진지맨? 진지.
오예, 내 사람 진지해.
진지 브라더.
동자 어디가? 나 너 집 갈게.
가지마. 야, 센터 간다. 야, 지금 저렇게, 저렇게 쫓는 애가 이상하지?
루미너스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너도 쫄잖아.
저희 집으로.
와이파이 아니네.
야, 조, 뒤에 조심해라.
음, 음, 음. 음,
아, 바보는 줘.
아, 무슨 가?
안 한다고.
어, 야. 야, 위에 올라가서 죽여.
어?
음.
가자. 기다려.
빨리 하라고.
우리 집 보러 가자.
뭘?
아니, 위에 라인 들어가 있다고.
중량아 바나나. 좀 바나나 많이 있네.
아, 잠시만요. 나,
아, 그냥 죽여, 걔.
비켜, 비켜, 비켜.
많이 있네.
그냥 아예 뿌리를 꺾어.
아니, 너 죽이고 시작할게.
아, 왜?
어, 됐어요.
어, 우리 집에 초콜릿 개 많아. 응? 우리 집 초콜릿 개 많아.
아니, 왜 하냐고.
아, 알았어. 아, 갈게요, 갈게요.
죽이고.
나 죽여.
어차피 아이템도 없었잖아.
같은 맵이요?
할 수 없냐.
죽인 거야.
뭐야?
뭐라도
아, 영상 찍고 있다잖아.
어, 자, 야, 자기 팀이, 자기 팀에게 죽었어. 헐.
아, 어디니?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어어어어어.
유엔디오.
루미너스님, 저희 집에 있어요?
없어.
나 캘려고 했지? 내가 다 죽였어.
여기 영상이
잘했네.
어, 잘했어.
찍힌다고.
나 갑바 쓰고 갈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 가빠 있어. 너 철갑바.
다이아 갑바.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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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여기 박어.
님들 꺄 소리 지르고 하면 죽여버린다.
안 해.
할 거잖아요. 제가 모를 줄 알아요.
어, 여기 박어, 여기 박어.
너가 여기 기다리고 있어. 내가 철 갖고
저 다이아 다섯 개만 써도 돼요? 어? 뭐지? 어, 저 다이아 다섯 개. 아니에요.
야, 나머지 너 갑바 맞.
아, 저, 네, 저 거기 상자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갔다 올게. 아니야, 너 가지마, 너 가지마.
저 갑자기 나가졌어요.
잡아 잡아.
잠깐만. 여기 이거 부숴야 돼.
여기 나가졌으니까 다시 들어오자.
아이씨.
이거 부숴, 이거 부숴.
너 때문에 내가 죽겠다.
저요?
그래. 야, 야, 자자, 자자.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침대 없는 건 아니겠지? 있군.
어허.
나 세이브 했다.
여기 여기 여기.
안된 사람, 센스 없는 사람, 안된 사람, 지금. 삼. 네, 다 잤죠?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빨리 뚫어, 빨리 뚫어. 뭘 뚫어? 뚫어 뽕.
아!
뚫어 뽕 필요해?
이 새끼야. 너 진짜 신고할 거야. 뭐, 난 때리고 없어. 어디 놀린 거잖아. 언어폭력이잖아.
마리아.
근데 보자. 어떻게 얻었어 그거?
어?
차를 어떻게 얻었어?
어, 내가 깼는데?
어디서?
정말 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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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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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왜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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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도와줄게.
날아간대.
나, 나무 있죠?
야, 저기 온다. 나 야마했다.
아, 어디다 망쳐.
레몬이야.
야, 갑옷 어떻게 생성되냐?
나 능력 있거든.
능력, 능력 이거 없는데?
인격 이거 없는 건데.
마리아.
님들 사기쳤죠?
아니.
아, 난 능력 같은 거 없다.
마리.
작정해!
오케이, 됐다.
아, 망했다.
다 처리했네?
이거, 이거 나무곡으로 다이아를 캘 수 있지. 오케이?
개소리야.
뭐? 이 새끼들 또라이.
난 쟤 잡아서 죽일래?
아니, 바지하고 신발을 만들 김에 차라리 내가 백만 만든다. 아, 내가 푸샤 만든다.
예.
푸샤야. 많이 놀랬어요. 이거 버려야겠다. 태?
키키.
태? 뭐하냐? 태? 태?
제가 가겠습니다, 그러면.
태?
오!
아니!
얘들아, 이거 쪽팔려.
이마, 이만큼 노잼! 보지 마!